안녕하세요. Dongdaegu 쓰리엠 티비 조은석입니다. 오늘도 제가 어, 광주까지 날아왔습니다. 광주에 있는 볼러스 볼링장을 찾아왔는데요. 와, 광주에 이렇게 멋진 볼링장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고 시설 좋은 볼링장인데요. 제가 오늘 이 볼링장을 찾아왔는 이유는 또 여러분들께 또 얼마나 멋진 분을 소개시켜봐 드릴 수 있는지 어, 저도 막 지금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그러면 그 게스트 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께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케이 트레이딩 소속 팀 애크미 김 이십오 기 김원천 프로라고 합니다.
어유, 안녕하세요, 프로님. 와, 정말로 또 키가 엄청나게 크십니다. 우와, 이 발을 들어서 지금, 예. 정말로 키가, 근데 제가 에스엔에스로 뵀을 때는 그렇게, 어, 키가 이렇게 많이 안 큰 것처럼 보였는데, 에스엔에스에는 일부러 작게 찍었나요?
어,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비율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아니, 정말로 또 되게 잘생기셨고 훈남이시고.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또 출연 제의를 했는데 또 흔쾌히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도 응해, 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유튜브는 좀 보셨나요?
네, 저는 애청자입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희 유튜브가 다른 유튜브와는 또 조금은 다른 컨셉을 잡고 있어요.
아,
저희 유튜브는 어, 볼링으로 기부하는 컨텐츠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프로님이 굉장히 또 많이 쳐주셔야 또 좋은 일에 또 보탬이 됩니다.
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그럼 또 저희가 또 시작하면서 한번 말씀 나눠보죠.
네.
네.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어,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김원천 프로님께서 또 어떤 분인지 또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 네.
오늘 또 김원천 프로님이 얼마나 잘 치시는지 끝까지 한번 봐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멋진 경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먼저 시작.
아, 네.
예.
네.
근데 제가 굉장히 <laughs> 볼링을 잘 치는 사람은 아닌데 저희가 지금 아침 열 시예요. 엄지가 조금 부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아침형 인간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오늘 또 그래도 프로님이시면 또 이런 항상 시합을 워낙 많이 나가셨으니까 이런 것도 어떻게든 또 극복하시겠죠?
네. 네, 극복해 나가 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아,
아, 테이프 한 장을 띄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엄지가 안 빠져요.
예.
아, 엄지 빼면은 스트라이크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화이팅! 예. 저는 볼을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와,
오! 안짱인데? 이 볼링장하고 저하고 맞는 거예요. 안짱도 되고.
아,
<laughs>
너무 잘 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어?
와,
아하하. 아하하. 아니, 이까지 와서 이 팔을 들 줄이야.
와, 이러다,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와, 럭키, 럭키. 오,
와. 근데 김원천 프로님, 제가 그 소문으로 듣기에는 프로 가시기 전에 굉장히 제가 보니까 그 업적이 굉장히 많으시던데요.
네. 아, 아닙니다.
지금 브루스윅 진성 페스티벌, 그리고 우승, 뭐 브루스윅도 우승하시고 진성 페스티벌, 그리고 일반 동호인으로서 모든 시합에서 할 수 있는 시합에서 우승이나 뭐 입상은 다 하셨더라고요.
아유, 아닙니다.
그런데 프로에 가셨을 때, 프로에 가셨는데 왜 가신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면 예의가 아닌 줄 알지만은 죄송한 말씀이지만, 근데
네, 어, 아마추어 때도 부족함을 많이 느껴서 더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열심히 이제 연습을 해서 한번 더 제 한계치를 한번 뛰어넘어 보고자 이제 했는데 프로의 세계는 정말 냉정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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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아마추어에서 굉장히 잘 치셨으니까 프로에서도 그래도 조금은 통하는 면이 있고 또 안 되는 부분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어, 처음 프로로 갔을 때 가장 좀 어려웠던 점은 제가 아발론 패드를 상당히 자주 애, 애용하는 편인데 프로 시합은 연습 투구까지만 허용이 되고 이제 실제 시합이 들어갔을 때는 이제 아발론 패드 사용이 금지가 돼 있어서 그게 처음에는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마법.
네, 마법, 네, 마법의 아발론 패드가 필요한데,
마법이 필요한데. 아, 아, 나 왜 이렇게 볼링 잘 되지? <laughs> 아니, 이, 제가 이 볼링장 상주가 아닌데. 아, 아, 다행입니다. 프로님께서 컨디션을 회복하셔서. 와. 오, 오늘 대접전. 아.
와,
아슬아슬, 아슬아슬. <laughs> 아, 요, 요 레인 이상한데요.
와,
아, 레인 이상한데요. 안도 되고 바깥도 되고. <laughs> 아니, 아니, 이 볼링장 왜 이렇게 좋은 거야? 화이팅!
화이팅!
지금 프로님 지금 땀이 삐질삐질.
아, 식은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너무 잘 치는 바람에.
아,
프로님이 말씀하셨던 마술의 아발론 패드, 이걸로 아마추어를 평정하셨다는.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저희 구독자분들께 그 뭐 조금 사용하는 팁을, 저도 아발론을 가지고 다니지만 그냥 무턱대고 까니까 잘 안 돼요.
네. 아, 네. 전,
요거 예, 어떻게 사용해야 돼요? 어, 네.
저는 아마추어 때부터 즐겨 쓰던 이 아말, 아발론 패드는 항상
아니, 삼백, 삼백육십 방도 있습니다. 우와. 네, 한번 설명 좀.
저는, 아, 저는 이제 항상 시합을 다닐 때 삼백육십 방, 오백 방, 천 방, 이천 방 이렇게 네 가지를 들고 다니면서 그 이제 연습 투구 때 이제 던져보고 이제 사이드 레, 사이드가 이제 좀 예민하거나 오일량이 좀 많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외피를 좀 조절해서 이제 피트수나 그런 걸로 이제 조절해서 네, 그렇게 맞춰서 치는 편입니다.
네. 제가, 제가 솔직히 일곱 장을 치는 걸, 지금처럼 일곱 장을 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일곱 장이 기름이 너무 많으면 볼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어떻게 좀 뭐 어떻게 다듬어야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일곱 장이 아주 헤비한 상태다.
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오백 방으로 일단 외피를 거칠게 전체적으로 깐 후에 천 방으로 마무리를 해서 그렇게 해서 치는 편인데, 처음부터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처음에 이제 그 외피를 만지고 나서는 처음에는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던져서 어느 정도 이제 오일을 좀 먹인 후에 던지면 이제 어느 정도 라인이 잡히기 때문에 그 후에 이제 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시합 전에 이제 외피를 만져놓고 그 다음에 네, 이제 시합에 임을 한, 임하는 편입니다. 와,
여러분, 진짜 저희 오늘 박빙 진짜 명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 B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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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화이팅!
와,
영광입니다.
아, 너무 잘 치십니다.
아, 제가, 제가 프로님하고 이런 경기를 하다니.
와,
음, 네. 그런데 지금 프로님께서 하시는 일이 지금 이렇게 볼링티 유니폼을 제작하시는 어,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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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올해부터 유니폼 사업을 시작을 해서 프로 활동하고 지금 겸해서 지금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
그러면 오늘 홍보, 홍보 한번 여기 나오셨는데.
아, 일단 저희 티셔츠를 지금 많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 저희가 지금 애견 의류 사업을 한 십오 년 정도 했고, 그 봉제 공장을 한 십 년 정도 운영을 했는데, 이 애견 티셔츠를 하다가 지금 그 볼링 티셔츠로 전환하면서 지금 그 저희가 공장으로 지금 전환 중이에요. 그래서
오이엠이 아니고 공장에 보통은 다 오이엠으로 해서 만들잖아요.
네. 네.
디자인을 주고 만들어달라. 근데 지금 프로님은 그냥 공장 자체를 그냥 만드신 거네요.
네, 저희가 지금 원스톱으로 그 아예 염색을 해서 아예 봉제까지 해서 저희가 옷을 예, 저렴한 그 가격에 좋은 품질로 해서 제공을 해드, 해드리려고 저희 집사람도 볼링을 쳐요.
네네.
그래서 집사람한테 그 작년 말에 이제 제가 볼링 쪽에 좀 집중을 해서 제가 하, 하고 싶다 이렇게 부탁을 했더니 흔쾌히 이제 애견 사업과 이제 병행해서 볼링 티셔츠 사업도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돼서 저희 와이프가 저희 직접 다 디자인해서 옷을 만들거든요.
네. 지금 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지금 김원천 프로님께서 지금 하나 선물로 주신 겁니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옷과.
오, 오 예.
네, 네, 아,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예. 아, 그러면 또 김원천 프로님이 하시는 또 티셔츠 사업 또 관심 있는 분들 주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네.
와.
와. 아! 흑기사, 흑기사분이 나오셨습니다. 그러면 소개 말씀 그래도 나오셨으니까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에크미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고 프로테스트 준비하고 있는 정기원이라고 합니다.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아, 아, 아깝다.
라인이 그러니까 짝라인이었는데 그걸 맞춰서 치다가 라인을 선, 바꿔봤더니 네, 네, 왼쪽이 좀 한 두 보드 정도 차이 났는데 연습 투구 때 그걸 캐치했는데
그러면 오늘 김원천 프로님 이름으로 저희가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오만 원의 기부가 되겠습니다.
아,
아, 일 점 차로.
아 저는 근데 실제로 처음 뵀는데 아, 네. 너무 잘 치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얘기하면 전부 욕할 건데 저 원래 좀 잘 칩니다.
아, 네. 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직접 뵀는데 제가 예전에 디엠으로 물어봤거든요. 아니, 아대 끼고 어떻게 턴하고 이렇게 부드럽냐고 좀 팁을 가르쳐 달라 그랬는데 어, 직접 봐야 되겠다고. <laughs>
<laughs> 아, 오늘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그러면 저와 또 이제 한 게임 유튜브 촬영해 보셨는데 오늘 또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어, 일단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돼서 좀 긴장도 많이 하고 했는데, 어, 일단 조은석 예, 유, 그 쓰리엠 티비를 저는 애청자로서 아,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였고, 앞으로도 저희 애크미 볼링 티셔츠 많은 사랑과 응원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오늘 또 제가 어, 광주에서 또 굉장히 유명하신 김원천 프로님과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또 오늘도 나름대로는 굉장히 재미있는 촬영이었고, 그러면 또 저 영상 오늘 또 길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오늘 또 김원천 프로님께서 아발론 패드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잠깐 설명을 해주셨는데, 뭐 이것도 이제 김원천 프로님의 또 개인적인 의견도 좀 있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뭐 좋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전국에 있는 모든 볼링 동호인 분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전국을 뛰어다닐 테니까 항상 좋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